안녕하세요. 오늘은 Slim3 루시엔 17ALC의 상세 테스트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CPU 정보는 루시엔 5500U 7나노 공정 6코어 12thread 모바일 FP6 플랫폼으로 되어 있습니다. CPU 최소 clock은 400MHz, 기본 clock은 2100MHz, 부스터 clock은 4050MHz입니다. 메모리는 onboard 4GB 3200MHz와 추가 슬롯 1개에 4GB 3200MHz dual 채널로 동작 중입니다. 추가 메모리 정보를 보면 삼성 DDR4 3200 2021년 16주차에 생산된 제품입니다. 4월달에 생산된 메모리입니다. 메모리 대역폭은 16비트이며 요새 리뷰하는 노트북 메모리는 거의 대부분 16비트 대역폭입니다. 16비트 대역폭에서 8비트 대역폭보다 10% 이상 게임과 퍼포먼스 향상이 있다는 리뷰가 있었습니다. 메모리 정보 확인으로 몇 비트 대역폭을 갖고 있는 메모리가 장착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장 GPU 기본 그래픽 메모리는 512MB이며 제가 바이오스에서 세팅한 값입니다. 전체 메모리 크기가 8GB라 부족한 물리 메모리를 그래픽 메모리가 상시 점유하지 않아도 성능 하락은 크지 않습니다. 그래픽 메모리 512MB를 할당받다가 필요시 공유 GPU 메모리를 끌어다 쓰니 불필요하게 평상시에 많은 그래픽 메모리를 할당해둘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가변 메모리 전환 시 렉이 걸리는 게임 등이 있다고 하니 사용해 보시다가 바이오스에서 변경하셔도 될 듯 합니다. 바이오스에서 그래픽 메모리 변경 방법은 부팅 시 F2키를 연타로 해서 바이오스 모드로 들어갑니다. Configuration UMA Frame Buffer Size를 통해서 그래픽 기본 메모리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F10키를 눌러 저장 후 재부팅을 선택하면 적용됩니다. 참고로 CPU-Z 테스트는 순간 1분 미만의 짧은 테스트라 발열, 지속시간 대비 성능을 정확히 보긴 어렵습니다. 순간 성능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CPU-Z 싱글 테스트 결과를 보면 르누아르 4500U와 루시엔 5500U가 비슷합니다. CPU-Z 멀티 테스트 결과를 보면 르누아르 4500U보다 루시엔 5500U가 약 700에서 800점 정도 더 높습니다. thread가 2배 더 많아 루시엔이 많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싱글 성능은 순간 처리 능력에서 점수가 높을수록 빠릿합니다. 그래서 르누아르나 루시엔이나 처리 속도는 비슷합니다. 멀티 성능이 높으면 여러 프로그램을 돌리더라도 버벅이지 않고 동시 작업이 원활히 됩니다. 아무래도 르누아르 4500U가 6코어 6thread보다 루시엔 5500U 6코어 12thread가 멀티 작업 시 버벅이지 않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시네 23 테스트는 멀티 10분, 싱글 10분으로 긴 시간 테스트하므로 발열에 의한 지속적인 성능을 보기에 아주 좋은 테스트입니다. 발열 때문에 성능 저하가 발생하니 지속적인 성능을 보기에 좋습니다. 싱글 점수를 보면 4500U보다 5500U가 약 18에서 48점 정도 더 높게 나오는데 장시간 사용 시 루시엔의 싱글 성능이 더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멀티 점수도 보면 4500U보다 5500U가 약 800에서 1000점 정도 더 높게 나오므로 지속적인 멀티 성능도 루시엔이 르누아르보다 많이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7분 정도쯤에서 보면 CPU 전력 25W, 온도 70도로 성능 대비 발열 성능이 꽤 좋은 편입니다. 타임스파이 테스트도 오랜 시간 테스트를 하는 거라 지속적인 그래픽과 CPU 성능을 참고하기 좋습니다. 종합 점수를 보면 레노버 V15 G2가 꽤 퍼포먼스가 좋게 나왔는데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베이직 프로그램 구성이 굉장히 V15에 잘 맞춰져 나와서 성능이 전반적으로 모두 높게 나온 걸로 보입니다. 드라이버들도 꼼꼼하고 최대 성능이 나오는 구성이어서 레노버 V15의 액정이 TN 패널인 것을 빼면 성능은 V15 G2가 너무 좋았습니다. 슬림3는 이번에 드라이버 설치하면서 안 맞는 지문인식 드라이버나 랜 드라이버를 보면서 슬림3는 정말 신경 안 쓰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후에 윈도우 최적화 영상 찍어볼 때는 V15 드라이버로 진행해볼까 합니다. 같은 루시엔이고 아이디어패드 라인업이라 맞지 않을까 합니다. 파스 점수를 보면 이번엔 슬림3가 그래픽과 physics는 높게 나왔지만 종합 점수는 레노버 V15가 소폭 높게 나왔습니다. 레노버 쪽이 에이수스보단 베이직 프로그래밍 완성도, 보드 입출력 구성 등이 더 우수해 보이는 결과로 보입니다. 롤 훈련장 기준 프레임 테스트인데 평균 140프레임 정도를 뽑아내며 GPU 온도는 56도 정도로 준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500메가 라인업으로 변경하였고요. 와이파이 속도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다운로드 479.46Mbps, 업로드는 513.79Mbps로 라인 최고 성능을 와이파이로 충분히 끌어낼 정도로 와이파이 성능은 정상적으로 우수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SSD 정보를 보면 사용 횟수 34회, 사용시간 6시간으로 제가 처음으로 사용한 SSD라고 보여집니다. 건강 상태도 좋고 온도도 괜찮습니다. 메모리 테스트를 돌려봤는데 읽기 4GB second로 나오고 쓰기는 4.76GB second 정도로 나옵니다. 용량이 작아서인지 지난번 16GB DDR4 3200MHz는 메모리는 읽기 7GB, 쓰기 12.39GB 정도 나왔는데 좀 안 나오는 편이네요. 상태는 좋습니다. 메모리 용량 큰 게 속도도 더 빠르게 나오는 듯 합니다. SSD 속도도 읽기 2310, 쓰기 1079로 생각보다 좋은 성능은 나오지 않습니다. 참고로 전원이 연결된 상태입니다. 배터리 상태를 보면 충전량이 103.3%까지 충전이 가능하고 크리티컬 존이 4.3%, 경고존이 10.3%, 무난한 수준의 배터리 상태입니다. 레노버 노트북 배터리는 웬만하면 경고존은 기본으로 깔려있고 한성 노트북 배터리는 항상 깨끗한 녹색 영역으로 꽉 차있는 것만 보게 됩니다. 레노버가 배터리 셀 선발주 물량을 꽤 많이 오랫동안 보관하고 있다가 셀 조립을 하는 듯 보입니다. 액정 패널 정보를 보면 B173HAN 04.3으로 보입니다. 패널록 사이트에서 검색해서 보면 17.3인치 Full HD 127 ppi 인치당 픽셀수로 보이고요. 300니트 밝기, sRGB 100%, 60Hz 주사율에 800대1 대비로 보이며 상당히 우수한 품질로 보입니다. 58만원대 17.3인치 중에 이 정도 액정은 다른 노트북 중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충 검색해봐도 국내에선 제가 못 찾아봤습니다. 좌측이 Slim3 17ALC고요. 우측 상단은 한성 7475H입니다. 아래 휴대용 모니터 패널도 동일한 300니트 밝기, sRGB 100%, NTSC 72% 액정입니다. 핸드폰도 sRGB 100%입니다. NTSC 45% 액정을 하나 꼈어야 비교가 되는데 실수를 했네요. 빨간색은 새빨갛고 선명합니다. 연두색도 색 빠짐없이 선명합니다. 파란색도 새파랗고 보기 좋은 선명함을 보입니다. 모두 자연광이 비추는 상태임에도 선명하고 밝기 좋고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하늘색도 깨끗하고 보기 좋습니다. 보라색도 선명합니다. 노란색은 눈으로 보면 동일한데 아마 핸드폰 찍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핸드폰 흰색과 노란색은 보이는 거랑 다르게 나올 겁니다. 흰색을 봐도 실제로 눈으로 보면 다 동일한 흰색인데 핸드폰만 분홍빛이 영상에 보입니다. 한번 직접 찍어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액정은 패널 정보대로 sRGB 100%가 맞습니다. 4K 재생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Slim3 액정이 검정색이 진하게 나와서 더 선명해 보이지만 사실 어두운 그늘을 보면 똑같은 300니트 밝기가 아니고 Slim3가 조금 더 어두운 듯 합니다. 이 부분은 아드레날린에서 밝기 등을 약간 더 올리면 개선 가능하지만 선명한 듯한 느낌을 원하시면 이대로 사용하셔도 될 듯 합니다. 참고로 Win10의 HDR 기능을 키면 상시로 그래픽 메모리와 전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도 더 빨리 되고 그래픽 자원 낭비가 있습니다. 지금은 아드레날린 그래픽 설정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단계별 밝기 테스트를 했는데 Slim3는 10단계에서 조금만 내려도 밝기가 크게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밝기를 미세하게 조정 가능한 게 아니라 10단계 바로 아래부터는 급격히 어두워지는 걸로 보입니다. 상시 최고 밝기를 유지해야 할 듯합니다. 사운드는 풍량과 크기, 세밀한 표현 등 괜찮은 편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Stay still, don't stop the thrill. My bones crave your skin, temptation within. Mistakes ignite the silence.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소리는 100으로 하면 상당히 커서 귀가 아프다는 느낌입니다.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밝기 80% 무음으로 배터리 소모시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97%부터 7%까지 나열을 해놨으니 한번 멈춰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하면 90% 달는데 3시간 35분 정도 걸렸습니다. 배터리 보호를 위해 7% 이하까지 만들진 않았지만 외부에서 사용 시 배터리만으로 안전하게 사용하는 시간은 3시간 정도가 될 듯 합니다. 외부 사용 시 충전기는 갖고 다녀야 할 듯 합니다.
배터리 충전 속도 테스트인데요. 7%부터 94% 충전까지 이렇게 나오고요. 정리하면 배터리 55%까지 충전되는데 48% 충전이 되는 거고요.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배터리 94%까지는 1시간 28분으로 충전 속도는 좋은 편입니다. 시네벤치 테스트 시 소음을 보면 주변 소음을 감안하면 약 40dB 정도 나오는 듯 합니다. 팬 소음은 심하지 않고 발열 성능도 괜찮은 편입니다. 시네벤치 돌리면서 온도를 재봤습니다. 왼손 키보드 윗자리가 가장 온도가 높았으며 최대 40도 정도 나옵니다. 온기가 좀 느껴지는 편이지만 높은 온도는 아닙니다. 게임이나 CPU 과부하 작업이 아닌 평상시 작업이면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테스트해보면서 느낀 거는요, 액정과 스피커가 정말 좋고 플라스틱 마감인데도 오염에 강한 상판 재질의 매트한 느낌도 정말 좋다고 느꼈습니다. 성능도 르누아르보다 CPU, GPU 모두 성능 up이 되어서 이 가격대에 건질 수 없는 노트북이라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단점은 C포트 1개에 USB-A 포트가 2개로 좀 아쉬운 포트 개수와 키보드 위아래 방향키가 생각보다 오타가 많이 납니다. 전체 마감이 플라스틱이고 무게가 2.1kg 정도 나가다 보니 한쪽 끝을 잡으면 약간 휘어 보이는 느낌도 납니다. 배터리 타임이 4시간이 좀 못되는데 실사용으로는 3시간 정도일 것 같아 그 점도 많이 아쉽습니다. 배터리는 알리에서 고용량 레노버 호환 배터리로 교체가 가능하면 오래 사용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이 제품 무게와 크기 때문에 집에서 데스크탑 대용으로는 좋지만 휴대성은 15.6인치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아쉬운 것 중 하나가 디스플레이 출력이 HDMI 단자 한 개뿐이라 추가로 2개 모니터 연결을 못한다는 점입니다. C단자가 PD 충전과 DP 출력이 가능했으면 무척 좋았을 텐데 슬림3 시리즈가 PD 충전 백라이트는 빠지게 돼 있어서 기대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모니터를 저처럼 이렇게 듀얼로 이용하는 건 가능하지만 하나를 더 붙이는 건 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제가 나열한 단점에 상관없으신 분들은 이 제품 60만원 초반대 정도의 데스크탑 대용으로 저처럼 듀얼 모니터 정도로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신다면 꽤 만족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긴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